서울에 가면 먹어야 하는 음식 베스트 10. 첫 번째, 평양냉면. 자극적인 음식에 지쳤다면 담백한 맛의 평양냉면을 즐겨보세요. 처음에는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맛보면 계속해서 생각나는 평양냉면은 더운 여름은 물론 추운 겨울에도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만두를 곁들여 먹어도 조합이 좋습니다. 두 번째, 설렁탕. 고기가 듬뿍 든 하얗고 뽀얀 국물이 특징인 설렁탕은 한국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대중 음식입니다. 보글보글 따뜻한 국물이 든든한 설렁탕은 기름을 걷어내며 끓여서 느끼하지 않고 담백합니다. 국물만으로도 맛있는 설렁탕을 김치나 깍두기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음식과 달리 자신의 입맛에 맞춰 소금이나 후추를 넣거나 파와 같은 양념을 넣어 직접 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어탕. 추어탕은 미꾸라지를 곱게 갈아 끓인 음식입니다. 추어탕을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취향에 따라 산초나 들깨가루를 넣어 먹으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미각을 자극하는 강한 맛의 섬세한 조화가 인상적인 음식으로 계속해서 생각나는 음식입니다. 네 번째, 빈대떡. 해물파전이나 김치부침개처럼 비가 오는 날이면 생각나는 전들도 좋지만 녹두로 부쳐내는 빈대떡도 만나보세요. 고소한 맛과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음식입니다. 막걸리와 함께하면 조합이 더욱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신당동 떡볶이. 이미 완성된 상태로 먹는 일반 떡볶이와 달리 냄비에 떡과 각종 채소와 어묵을 담아 즉석에서 끓여 먹는 신당동 떡볶이를 만나보세요. 떡볶이에 라면을 넣어 먹은 후 남은 양념에 밥을 볶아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신당동에서 매콤달콤한 즉석 떡볶이의 맛을 즐겨보세요. 여섯 번째, 삼계탕. 삼계탕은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인삼, 대추, 생강, 마늘 등의 재료와 함께 고아 만드는 전통 음식입니다. 삼계탕은 무더운 여름철의 대표적인 보양 음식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요즘은 전복을 넣어 끓인 전복삼계탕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맛과 영양 모두 만점인 삼계탕을 만나보세요. 일곱 번째, 간장게장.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끓인 간장에 싱싱한 게를 숙성시켜 만드는 간장게장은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전통 음식입니다. 간장게장은 밥도둑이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감칠맛이 뛰어나고 밥과의 조합이 뛰어난 음식입니다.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는 간장게장 맛집이 많이 있어 손쉽게 간장게장 맛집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족발. 서울에는 족발로 잘 알려진 지역이 따로 있을 만큼 유명한 족발 맛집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매콤한 양념에 볶은 불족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의 족발을 쌈채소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순대볶음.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는 순대볶음 전문점이 모여있는 순대타운이 있습니다. 순대에 채소나 가래떡 등을 넣어 매콤한 양념과 볶아낸 순대볶음은 저렴하고 든든한 술안주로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매운맛의 순대볶음 말고도 담백한 맛의 백순대볶음도 있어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사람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주꾸미 볶음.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에는 주꾸미 특화 거리인 주꾸미 골목이 있습니다. 뜨거운 밥과 매콤한 주꾸미 볶음을 함께 먹으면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꾸미에 삼겹살을 더해 함께 먹는 방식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매콤하고 쫄깃한 맛의 주꾸미 볶음을 만나보세요.